이번엔 여러분들이 발음하기 좀 까다로운 단어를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 단어 발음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lonely 이렇게 <laughs> 많이 읽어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우리나라 말을 보면은 요거 있죠. 이거 어떻게 읽어요? 어떤 사람은요, 흘 이렇게 읽고요. 어떤 사람은 흑 이렇게 읽어요. 리을하고 기역이 연이어 오잖아요. 우리나라 말은 앞에 거를 위주로 읽는 사람이 있고요. 뒤에 거를 위주로 읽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 거를 위주로 읽잖아요. 그러면 흘 이렇게 되고요. 뒤에 거를 위주로 읽잖아요. 그러면은 흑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자음이 두 개가 오잖아요. 자음이 두 개가 오면은 그 두 개를 다 못 읽어요. 예, 우리나라 말의 구조가 그래요. 예, 그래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읽는 그런 위주로 가거든요. 근데 영어는 안 그래요. 영어는 자음이 연이어 오잖아요. 그럼 그 자음을 다 발음해 줄 수 있는 리듬이 돼요. 음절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lonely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거를 발음할 때 lonely 이렇게 lonely 이렇게 발음한단 말이에요. 이게 lonely M 발음이에요. M 발음인데 이거를 발음할 때 lonely 이렇게 발음한단 말이에요. M 발음을 L처럼 발음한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뒤에 있는 이 L 발음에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발음이 분리가 안 돼서 lonely 이렇게 발음이 된단 말이에요. 살짝 이렇게 되는 건 괜찮은데 너무 lonely 이렇게 하는 거는 아주 안 좋은 습관이에요. 예. 외국 사람들도 우리나라 말에 리을 발음을 잘 못하긴 하거든요. 예, 잘 못하긴 하는데 영어 발음에서도 이 L하고 M 발음이 연이어 올 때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발음을 잘 하셔야 되는데 앞에 첫 음절을 분리해 보면요. 첫 음절이 맨 처음에 록이에요. 로가 아니고요. 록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lone, lock, lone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lone 하잖아요. 그러면 lonely 이렇게 돼요. 자연스럽게 lonely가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의 그 자음동화 같은 거 있죠. 그죠? 뒤에 발음에 의해서 원래는 lonely인데 이 리을 발음에 의해서 이 M 발음이 영향을 받아서 lonely 이렇게 되는 게 우리나라 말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영어에는 이런 현상이 없어요. 속도가 빨라지면 약간 드러나긴 하는데 그런데 우리나라 말처럼 그렇게 lonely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어떻게 되냐면은 영어식대로 읽잖아요. 그러면 lonely, lonely, lonely 이렇게 되지 lonely 이렇게 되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하시려면 첫 번째 음절부터 정확하게 잘 분리하셔야 돼요. 이거를 low로 가면은요, lonely 이렇게 되기 쉽고요. lock 이렇게 가잖아요. lock 이렇게 들어가면 lock, lonely, lock, lonely, lock, lonely 이렇게 발음이 돼요. 이거를 앞에를 lock으로 읽어가면은 여기서 only 이렇게 여기가 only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lonely, lonely, lonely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보면요, lonely, lonely, lonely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를 lonely.